다음은 폼롤러에서 몸을 푸는 동작을 한번 해볼게요. 여러분들이 허벅지 앞쪽 근육을 많이 어떻게 스트레칭 하셔야 되는지 모르시는 분들이 많아요. 근데 스트레칭을 하시기 전에 근막 이완이라고 하죠. 이런 폼롤러를 이용해서 앞쪽에 있는 근육들을 먼저 근막을 이완할 수 있는 그런 동작들을 한번 먼저 보여드릴게요. 자, 먼저 허벅지 엎드려서 허벅지 쪽으로 올라가는데 얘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계속 쭉쭉 마사지를 해줍니다. 저는 항상 하기 때문에 아프지 않은데 많이 아프신 분들이 있으실 거예요. 자, 골반 위쪽부터 쭉 갔다가 자, 아래쪽 무릎 바로 밑까지. 무릎은 누르시면 안 되고요. 무릎 바로 위까지. 다시. 오케이. 우리 10번만 같이 해볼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이번에는요, 발가락 끝을 바깥쪽으로 해서 무릎을 조금만 더 벌릴게요. 발가락 끝을 두 개가 바깥쪽을 바라볼 수 있게끔 해서, 자, 이렇게 해서 폼롤러를 굴리시게 되면은 허벅지 안쪽을 더 많이 자극할 수 있어요. 해볼까요? 자, 하나, 10개 갈게요. 자, 둘, 자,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요번에는 대퇴 옆에 대퇴 근막 장근이라 그러죠? 자, 여기를 자극할 거예요. 자, 골반에서부터 무릎까지 시작하는 부위인데 가장 아픈 부위는 이 가장 가운데 부위가 아파요. 자, 근데 팔꿈치 이렇게 하시고요. 자, 내가 문지르려고 한 다리는 아래다 내려놓은 대신에 반대 다리는 바닥을 받쳐주세요. 받쳐주시고 몸통을 핍니다. 그렇지 않고 몸통 구부리시게 되면은 목에 굉장히 부하가 많이 가요. 그래서 몸통을 딱 피시고요. 굴려볼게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무릎 바로 위까지. 다시 둘, 자, 넷. 자, 본인이 이 정도 자극은 괜찮다 하시는 분은요, 두 손 놓고 이렇게 하실 수 있습니다. 둘, 넷, 넷, 오케이. 반대쪽도 해볼까요?
자, 반대로 돌려서 역시 근막을 이완하고자 하는 다리는 밑에 놔두시고요. 반대다리로 바닥을 받치신 다음에 여러분들이 견딜 수 있을 정도까지 무게만 눌러주세요. 너무 아프면 할 수 없으니까 여러분들이 여기서 자기가 할 수 있는 무게까지만 늘려주시면 됩니다. 자, 저는 이제 전혀 자극이 없기 때문에 자, 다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and 열. 자, 우리의 몸은 3D로 돼 있어요. 2D가 아니고 입체적인 면으로 돼 있죠. 그래서 이제 여기서 자극이 없으신 분들은 앞쪽으로 굴려가면서 내려오실 수 있어요. 다시 굴려서. 자, 요거는 아주 잘하시는 분들이나 아니면은 자극이 없으신 분들이 하셔야겠죠. 오케이. 자, 이렇게 해서 응용할 수 있습니다. 자, 아침에 허벅지가 많이 땡기시거나 하시는 분들이 응용할 수 있는 동작이에요. 자, 다음은요. 먼저 폼롤러를 무릎 뒤에 먼저 놓으시고요. 그 다음에 먼저 누우실게요. 그리고 누우신 다음에 엉덩이를 들어 올리셔서, 자, 여기 한 판판한 뼈 있잖아요. 자, 자기 엉덩이 이렇게 세모난 뼈가 있어요. 세모나게 이렇게 해서 여기를 sacrum이라고 하는 뼈 부위인데 이 부분이 가장 많이 판판해요. 자, 이 부위에다가 얘를 올려놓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엉덩이를 여기다가 올려놓으시고요. 양손으로 폼롤러를 잡으신 양쪽 끝을 잡으신 다음에 자, 다리를 한 다리씩 들어 올리실게요. 자, 오른 다리 들어 올리시고요. 왼 다리 들어 올리세요. 자, 절대로 이 다리를 한 다리씩 내려가셔야지 두 다리를 한꺼번에 들어 올리시게 되면은 허리에 무리가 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동작을 하실 때는 반드시 한 다리씩 들어 올리신 다음에 자, 동작을 진행하겠습니다. 자, 오른쪽으로 폼롤러를 이렇게 굴려서 엉덩이를 굴렸을 때 시선은 발끝과 반대. 다시 돌아와서 왼쪽으로. 자, 이렇게 되면은 자, 우리 대둔근 이외에 옆쪽에 중둔근하고 소둔근이 있어요. 그 부위를 자극할 수가 있어요. 그 중둔근과 소둔근이 많이 타이트하신 분들이 아침에 일어났을 때 뭐 이렇게 뒤쪽이 아프시다거나 땡긴다거나 아니면 엉덩이가 많이 땡기신다거나 허리가 아프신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그래서 허리 아프신 분들에게도 아주 좋은 동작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10번 굴려볼까요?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and 열이에요. 자, 이 상태에서 꽉 잡으시고 다리 그대로 위로 올리셔서 사이드로 쭉 최대한 멀리 가볼게요. 이 상태에서 사선으로 한 번 더. 자, 이거는 절대로 내 발끝이 제 골반보다 내려가면 절대로 안 돼요. 자, 사이드로 벌렸어요. 그러면은 사선으로 끝내겠습니다. 다시 사이드로 벌렸죠? 이 상태에서 사선으로. 자, 이번에는 반대로 절대로 골반 내려가시면 안 돼요. 이때 배꼽에 힘 주셔야 돼요. 오케이. 자, 둘. 호흡은 잘하고 계시죠? 숨 안 쉬시면 안 돼요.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위로 다시. 오케이. 자, 무릎 구부려서 한 다리씩 내려오실게요. 그 다음에 폼롤러를 뺄게요. 오케이. 자, 일어나실 때도 몸을 굴려서 손을 짚고 일어나세요. 자, 이 폼롤러를 이용하실 때는요, 주의해야 될 점이 어르신들 중에서는 골다공증이 있으신 분은 이거는 꼭 보호자 아니면은 트레이너가 같이 있는 상태에서 이 운동을 하셔야만 해요. 혼자서 하시게 되면은 절대 안 되는 도구 중에 하나입니다. 어르신들은요, 65세 이상인 골다공증 있으신 분들은 이 도구를 가지고 하실 때 늘 항상 주의하시면서 하셔야 돼요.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